매일 아침 면도가 고통스러우셨나요? 이제 브라운 시리즈 구 Pro Plus로 피부 자극 없이 깔끔한 면도를 경험해보세요. 사 단계 멀티 커팅 액션과 오토센스 테크놀로지가 피부 자극은 최소화하고 밀착 면도는 극대화해 줄 거예요. 육 인치 일 세척 충전 스테이션으로 매일 새 것처럼 관리하고 아이피엑스에잇 등급 방수 기능으로 습식 면도까지 문제없답니다. 브라운 면도기로 아침 시간을 더욱 산뜻하게 시작해보세요. 사 단계 멀티 커팅으로 깊고 완벽한 면도를, 오토센스 기술로 피부 자극은 최소화하고 맞춤 면도를, 육 인치 일 세척 충전 스테이션으로 간편하게 관리하고 아이피엑스에잇 방수로 습식 면도까지 오케이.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? 남자친구가 피부가 예민해서 면도할 때마다 힘들어했는데 브라운 시리즈 구 프로 플러스를 선물했더니 너무 좋아하네요. 피부 자극이 훨씬 덜하고 면도도 깔끔하게 잘 된다고 합니다. 턱 아래쪽 굴곡진 부분에도 잘 밀착되어 깔끔하게 면도된다는 점이 특히 만족스럽대요. 남자친구 덕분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습니다. 남자친구 선물로 강력 추천합니다. 또 다른 분은 면도 후 피부가 항상 붉게 올라오고 따가워서 고민이었는데 브라운 시리즈 구 프로 플러스를 사용한 후 그런 문제가 싹 사라졌습니다. 피부 자극이 정말 적고 면도도 깔끔하게 잘 돼요. 오토센스 기능 덕분에 수염 굵기에 맞춰 자동으로 파워가 조절되니 면도할 때마다 피부가 편안합니다. 이전에는 면도 후 스킨, 로션을 듬뿍 발라줬는데 이제는 거의 안 발라도 될 정도예요. 민감성 피부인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